네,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얼리 액세스가 드디어 릴리즈 되었습니다. 기본적인 ARPG hack and slash 게임 방식이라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그건 수많은 물량 적들을 손쉽게 무찌르고 새로운 무기를 얻고 계속 성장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Hack and slash의 묘미이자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라스트 에폭, 타이탄 퀘스트 등 cut view 시점으로 이뤄진 hack and slash ARPG 타이틀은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당연 원탑은 디아블로 시리즈이며 디아블로는 포와 확장팩까지 출시돼 그 인기를 책임지고 있죠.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 지지지가 제작한 이 패스 오브 엑자일도 디아블로와 비슷한 게임 플레이를 내세운 ARPG hack and slash 타이틀로 수많은 빌드 구성, 시원시원한 전투, 그리고 디아블로투를 생각나게 만드는 어두운 분위기 등으로 꽤 많은 인기를 누린 타이틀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돼 지금까지 다양한 대규모 업데이트와 패치를 꾸준하게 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이제 수년간의 기다림 끝에 패스 오브 엑자일의 후속작이 등장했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전작과는 다른 게임 방향성을 누리고 있고 보다 더 도전적인 hack and slash 게임 플레이로 유저들을 반깁니다. 여전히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묘미는 방대한 스킬 트리와 빌드 구성입니다. 현재 얼리 액세스 단계에선 총 여섯 가지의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해 총 삼 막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정식 빌드 땐 여섯 명의 클래스가 더 추가되고 삼 막이 더 추가되어 볼륨을 크게 늘리려고 예정 중입니다. 일 점 영 버전이 출시하기 전 천오백 개나 되는 수많은 패시브 스킬 노드가 준비되었고 플레이어는 하나의 클래스에서 이 많은 노드를 선택해 빌드를 구축하게 됩니다. 이는 다회차를 진행하면서 몇 가지 클래스를 실험해보는 재미가 있을 것이고 컨텐츠가 매우 방대하다는 것을 알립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저는 레인저 클래스를 선택했습니다. 레인저는 활과 석궁을 주로 사용하는 클래스입니다. 그녀는 피뢰침, 유탄발사, 독화살과 같은 액티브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적들을 죽이다 보면 skill gem을 얻으며 이 skill gem으로 새로운 스킬을 얻거나 스킬을 업그레이드 및 강화할 수가 있죠. 피뢰침은 더 많은 연사 공격을 할 수가 있고 소이탄 공격은 더블 배럴로 연속 두 번 발사가 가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브는 소유 중인 장비 속 추가 특성을 부여해 이를 좀 더 강화시킬 수가 있죠. 성장하면 더 많은 스킬들을 소화할 수가 있고 스킬 효과는 더 다채로워집니다. 이런 변화는 스킬들을 실험해보고 싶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이 스킬은 어떤 걸 가져올까? 이 스킬은 얼마나 더 강력할까 등 궁금증을 마구 불러일으킵니다. 중독성이 있다는 것이죠. 분명 게임은 이전보다 어려워졌습니다. 아, 예, 정말 매워요. 정말 많이 죽을 것이고 도전적일 겁니다. 보스는 더 많은 패턴을 지녔고 한 대 한 대가 아플 겁니다.
때문에 회피를 하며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해져 초반엔 정말 많이 구를 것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장비들을 세팅하고 passive 스킬들을 찍으며 성장한다면 점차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hack and slash의 모습으로 점점 잡히게 됩니다. 잡몹들도 강하기 때문에 많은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즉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레벨업이 매우 중요한 타이틀입니다. 내가 만약 약하면 다른 던전으로 가서 farming을 하고 잡몹들을 계속 잡으며 성장해야만 하죠. 이것이 핵심 게임 플레이 루프입니다. 제대로 성장하고 잡몹이나 보스들을 학살하며 farming하고 또 성장하는 것이죠. 게임의 전반적인 프레젠테이션은 멋집니다. 자세하고 다양한 환경부터 애니메이션과 효과에 이르기까지 정말 훌륭한 타이틀입니다. 전작의 어둡고 공포스러운 분위기도 계속 잇따르고 있습니다. 마치 디아블로 투 시절로 돌아온 듯합니다. 기이한 동굴 속 으스스한 마을까지 이 흉흉한 분위기는 패스 오브 엑자일만의 비주얼적 특징이며 후속작에서도 그걸 지켜냈습니다. 피씨 최적화 또한 매우 훌륭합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 재밌음? 현재는 얼리 액세스 단계지만 삼막까지 무려 스물다섯 시간이나 걸리며 퀘스트를 하나하나 진행할 때마다 넓은 맵을 탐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재밌습니다. 다만 전작을 플레이해본 몇몇 플레이어들은 호불호가 있을 것입니다. 극초반부부터 너무 어려워졌다거나 뭐 등등. 하지만 계속 레벨을 성장하고 passive 스킬들을 올바르게 세팅한다면 게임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hack and slash의 모습으로 점점 잡혀나갈 겁니다. 무겁지만 괜찮습니다. 이것 또한 패스 오브 엑자일입니다. 정식 build 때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
Wait, surely, surely we can.
Ranger, you have been sentenced to death.
Great Wolf take you, bastard! That execution will be your last.
The guillotine drops.
No mercy.
The guillotine drops. Face your death. Kill the criminal! The guillotine drops. Your time is up.
Guillotine drops.
Need more time.
The guillotine drops. Justice will be served. The guillotine.
The axe edge is dulled. Count Geonor's mongrel is no. You won't escape! Scream all you like. It won't help you.